이번 기회에 잠금 화면을 한번 생각해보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
배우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.
하셨을까요?
바꿨어요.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의미 있는 사진을 생각하다가 제 가족 사진인데 뒷모습이에요?
네네. 아.
아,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이렇게 사진 같은 걸 해놓으면 혹시 핸드폰 잊어버리고 그러면 좀 그러니까 사진을 안 하려고 했는데 뒷모습이랑 제 가족 의미가 있잖아요. 접니다. 제 아이고요. 여기는 그냥. <laughs> 이왕 나오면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싶은.
<laughs> 네, 빠이빠이. 빠이빠이.